이 밑에 뭐가 있나? <clears throat> 이 밑에도 딱히 뭐 없는 것 같아요. 뭐가 없어요. 음, 이거 난관이네요. 저기로 다 다르기 전에 죽어요. 그리고 저 위에는 숨쉴 공간이 없어요. 그럼 뭘 해야 되죠? <clears throat> 음, 일단 물을 줄이는 건 맞는 것 같고. 아, 알겠다. 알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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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다. 이걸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게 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. 얘 잠수함을 먼저 옮겨놓고 제가 몸으로 여기까지 헤엄쳐 와서 다시 잠수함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얘가 될 것 같아요. 그쵸? 그래서 잠수함을 타고 아까 전처럼 김 왔다가 빵야. 오케이, 됐어, 됐어.
완벽해요. 완벽해요. 이거를 힘줘서 빵 열면은 나이스. 오, 뭐야? 귀신 안녕? 오, 엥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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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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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빛을, 빛을 쐬면 얘가 도망가는구나. 메롱. 어딜? 절로 가, 절로 가. 어이, 어이. 야호. 절로 가. 쭉쭉쭉쭉 뒤로, 뒤로, 뒤로. 옳지. 오지 마. 왜? 왜 올라 그래? 저 위에 공간이 있어요. 오오오, 잠깐만, 이거 뭐야? <laughs> 한 번에 처리가 안 되는구나. 어허. 절로 가, 절로 가. 그치, 그치. 쭉쭉 뒤로 물러나세요. 안전선을 유의해주세요. 안전선, 안전선. 우리들 사이에는. 잠깐만! 이거 부딪히면은, 부딪히면 순간적으로 불이 꺼지는데요? 이거 어떡하지? 부딪히면 꺼져요. <laughs> 이거는 실수로 부딪힌 거예요. <laughs> 뒤로 가, 뒤로 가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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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야, 불이 딱 꺼지는 순간 얘가 알아서 <clears throat> 바로 저를 잡아버려요. 내가 아무리 좋은 건 알겠지만 절로 가렴 제발. 아니, 부딪히면 안 되네. 아, <laughs> 잠수하면서 뭘 무슨 짓을 하는 거야. 저 부수는 건 맞는 것 같은데.